269번 봅시다. 자, 오른쪽 조립제법은 이 3차 다항식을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했지. 이때 요 2차식과 2차식의 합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2차 다항식이 되겠지. 저 2차 다항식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해보라. 자, 그럼 봅시다. 지금 1차 다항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 활용해서 나머지는 쉽게 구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우리는 요 2차 다항식을, 이 2차 다항식을 완성하면 된다. 즉 우리는 A, B, C, P, Q, R 저 6개의 미정계수만 찾으면 되겠지. 일단은 역순으로 찾아볼게. 자, C와 5를 더해서 13 되기 때문에 일단 C의 값은 8이라는 거. 마이너스 1과 R 곱해서 5가 되기 때문에 R의 값이 마이너스 5가 될 것이고, B와 마이너스 1을 더해서 마이너스 5이기 때문에 B의 값도 마이너스 4 쉽게 구할 수 있고, 마이너스 1과 Q 곱해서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Q의 값이 1이라는 거, A랑 마이너스 1 더해서 1이기 때문에 A 값이 2라는 거 알 수 있고, 마지막으로 1과 마이너스 1과 P 곱해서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P가 1이라는 것도 구할 수 있다. 그래서 2차 다항식을 완성해 보면은 2x제곱 플러스, 마이너스 4x 플러스 8 2차 다항식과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라는 2차 다항식, 얘네들의 합을 x 플러스 2로 나누어라. 자, 그러면은 이 전체식을 px라면 우리가 찾는 값은 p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대입하면 되겠네, 그지? 계산해주면은 8 플러스 8 플러스 8 플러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5 계산해주면은 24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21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이 나머지가 21이 된다.